자, 675번 f prime x가 주어져 있어. F prime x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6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고 주어져 있어. 그러면 우리 fx를 추정하건대 3승 나와야 되니까 2x 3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라고 주어질 거야. 그지? 그거를 다시 적분한 게 4다 그랬어. 시킨 대로 해봅시다. 그럼 0에서 1까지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5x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자. 적분하게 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4제곱이지. 2x 세제곱이니까 여기 다시 해야 되겠네. X 4제곱 될 거고 4가 튀어나올 거니까 2분의 1 붙여야지 맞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3분의 1 x 세제곱, 여기는 2분의 5 x제곱 플러스 cx 이렇게 되겠네. 맞지? 그거 0에서 1까지 계산했더니 4더라. 그럼 1만 넣으시면 되잖아. 1 넣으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분의 5 더하기 c가 4더라. 요까지 계산한 게 3이거든. 3이니까 얘가 1이 될 거고, 그럼 c가 3분의 4라는 거를 알 수 있다. 그지? 그럼 fx 나왔고 f0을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3분의 4가 정답이 된다. 자, 676번. <clears throat> 이 적분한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 적분 먼저 해야 되겠지? 3x 제곱이니까 3x 세제곱 세제곱 될 거니까 a제곱 x 세제곱 맞지? 그 다음에 8이니까 4ax 제곱 플러스 5x 이렇게 될 거야. 0이고 1이고. 그럼 1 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가 나올 거야. 0은 없어질 거니까. 요거 자체를 y라고 두자. 그럼 이게 이제 최소가 되는 거 찾는 거지. 맞지? 그러면 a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a 값은 2, 최소 이때 값은 1이 되겠지. n은 1, 그지? m은 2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다음 677번 3차함수 fx에 대해서 f0, f2, f4, f3. 뭐야 이거? 그럼 fx는 3에 근이 0, 2, 4란 얘기지. 그럼 fx 빼기 3은 최고차항이 1이랬으니까 1 쓰고 x, x-2, x-4다까지 알 수 있지. 맞지?
그러고 이걸 다시 적분하래. 아, 그럼 계산해야 되겠다. 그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고 x 곱하게 되면, 그러니까 fx 하는데 x를 곱하게 되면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 넘어가서 플러스 3 이렇게 나왔어. 이거를 뭐하자? 0부터 4까지 적분하자. 그럼 0부터 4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이걸 적분하게 되면 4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3 나올 거니까 2x 세제곱 4x 제곱 플러스 3x 될 거고 0에서부터 4까지 0은 넣을 필요 없지. 그럼 4만 넣으면 4의 4제곱이니까 4의 세제곱, 4의 세제곱이면 64, 16 곱하기 4니까 64 빼기 16, 64 빼기 64 곱하기 2니까 128. <clears throat> 이거는 4 곱하기 4 곱하기 4니까 64 더하기 4 곱하면 12. 아, 이게 다 없어지네 이렇게. 그래서 12가 정답. 자, 다음 678번 갑시다. Fx랑 gx가 두 점에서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난다. 마이너스 1과 3에서 만난다. 맞지? 그러면 fx 빼기 gx는 0이라는 방정식 형태로 고쳐질 거고, 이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1과 3이라는 걸 알 수 있다. 맞지? 그러면 fx 빼기 gx는 얘가 2차고 얘가 1차니까 일단 2차 형태로 나올 텐데, 최고차항 모르고 근이 마이너스 1과 3이다. 이렇게까지 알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0 넣어가지고 a를 구하시면 되거든. 0을 넣어주시면, 0 넣으면 마이너스 2 빼기 4는 0 넣으니까 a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다. 이게 마이너스 6이지. 그럼 a가 2라는 걸 알아냈다. 그지? 그럼 fx 빼기 gx가 a가 2니까 요거 2에 요거 전개하면 x제곱 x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 다시 좀 더 풀어내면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이고 이거를 적분해라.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하면 3승 될 거니까 3분의 2x 3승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6x고 마이너스 1에서 2가 됩니다. 그지? 그러면 계산을 요걸 하시면 되겠는데 3분의 2로 묶고 2의 세제곱 8에서 빼기 마이너스 1 세제곱 빼주고 마이너스 2에다가 2의 제곱 4에서 마이너스 1 제곱 1을 빼주시고 마이너스 6에다가 2에서 빼기 마이너스 1 해주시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9니까 3분의 2 곱하기 9 하면 3, 3 약분돼서 6이 될 거고 2, 3 하면 6이 될 거고 마이너스 6 곱하기 3이니까 요거 없어지면 마이너스 18이 정답이 됩니다. 679번 0에서 1까지라고 돼 있지. 이거는 값이 잡힌다는 얘기야. 상수로. 그래서 이걸 a라고 둘 수 있거든. 그러면 fx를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a라고 둘 수 있다. 그지? 이렇게 두고 나서 얘를 다시 집어넣어서 적분을 하는 거지. 그게 값이 a다. 그걸로 a를 구해버리려고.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a고 이거를 적분한 값이 a다. 적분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ax가 되는 거고 0에서 1까지니까 1 넣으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2a가 a다. 그래서 a는 1이라고 구할 수 있다. 그럼 fx 나왔지. 1 집어넣으면 여기가 2거든. 그래서 0 넣었을 때 값은 2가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680번. 2x-3 돼 있고 이게 t에 대한 적분이란 말이야. 그럼 요거는 상수처럼 앞에다가 빼버리시면 돼. 자, 그러면 fx는 4x 3승 플러스 2x-3 되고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 요거를 a라고 두자 이 말이야. 그러면 fx가 4x 3승 플러스 전개하면 2ax 마이너스 3a인데 이거를 다시 집어넣어서 적분을 하시는 거지. 그러면 0에서 1까지 ft dt 구한다, fx dx 구한다. 결국에는 우리 a 구하라는 얘기랑 같거든. 자, 이걸 집어넣고 계산합시다. 그러면 4x 3승 플러스 2ax 마이너스 3a를 x에 대해서 적분한 게 a이다. 요거를 계산하자. 자, 적분하면 x 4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ax 제곱 마이너스 3ax 0에서 1이야. 1 넣으면 1 더하기 a 빼기 3a가 a거든. 그러면 2a니까 마이너스 2니까 넘기면 3a는 1. 그지? 그래서 a는 3분의 1이 정답이 된다.